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신앙 고백하시고 사월 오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 말씀으로 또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을 생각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서 행하여 보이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시 그랄 왕 아비멜렉과 이 아브라함이 만나는 장면의 내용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멸망 사건 이후에 아브라함이 네게브 땅으로 옮겨서 가데스와 술 사이에 있는 이 그랄 땅에 거주하게 되었는데, 거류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곳 왕 아비멜렉을 만났던 일에 대한 내용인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일처럼 아브라함은 그곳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아내를 다시 누이로 속였었고요. 아비멜렉은 이 일을 믿고 사라를 취하려고 했었는데 하나님이 나서서 이를 막으셨죠. 그래서 이 일로 아브라함, 아비멜렉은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신이 함께하고 도와주는 특별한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다시 아브라함을 만난 이 아비멜렉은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을 보시면 아비멜렉이 먼저 자신의 요청을 말하고 있는데 자신과 자신의 후손들에게 아브라함이 거짓으로 행하지 않기를 맹세해다오 그렇게 말을 시작합니다. 아마도 서로의 거주 지역이 겹치는 일이 계속 발생하는 것을 예상해서 조약을 맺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비멜렉이 있었던 땅은 성경에 그랄 땅으로 나오는데 이곳이 가나안 저 남쪽 블레셋 지역의 도시로 팔레스틴과 애굽을 잇는 길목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을 많은 상인들이 오고 다니면서 대상로 지역이라고 일컫는 그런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살고자 하는 이 아브라함 집안 사람들과 이 블레셋의 그랄 지역 사람들이 만나는 일이 잦았을 거고, 그래서 서로 간에 어떤 지역 싸움이나 갈등 같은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십오 절 보니까 이미 여러 차례 아브라함이 사용하는 우물에서 마찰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들 간의 확실한 조약이, 약속이, 어떤 언약이 필요했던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아비멜렉이 먼저 아브라함에게 조약의 제안을 했고 아브라함도 함께 맹세하며 이어서 자신의 요구를 말을 하죠. 거짓되게 행하지 말아달라는 요구를 받은 아브라함은 우물 사건을 언급하면서 이 우물이 우리 것인데 너희 그랄 사람들이 함부로 빼앗고 사용했었다. 그러지 않도록 해달라라는 요구였습니다. 이에 아비멜렉은 지난날에 대한 사과를 하고 이 요구를 맹세로서 받아서 이 우물 이름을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이다 이렇게 뜻하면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둘은 화친을 맺고 조약을 맺어서 서로의 길로 돌아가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맹세의 우물 곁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불렀고 이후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다라고 말하면서 본문이 끝납니다. 이 마지막 아브라함의 모습이 참 중요한데요. 이 조약이 단순히 인간적인 상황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점을 아브라함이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왕의 신분인 사람이 군대 장관까지 거느리고 와서 아브라함과 대등하게 조약을 맺었다는 이 점, 사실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아브라함이 이제 거느린 사람들이 그 규모가 커졌다 해도 이거는 사실 일반적이지는 않은 상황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족장이라 할지라도 정말 아비멜렉을 두려워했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까지 아비멜렉이 할 필요가 있었을까 의아한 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은 혹시 벌어질 모를 전쟁을 대비라도 하듯이 군대 장관을 거느렸고요. 성경은 그의 이름 비골, 그의 이름이 비골이었다라고 기록할 정도로 세세하게 당시 상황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처음에 살펴보았듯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가장 먼저 했던 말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리고 거짓되이 행하지 말아달라 요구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해다오 라고까지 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대등하게 조약을 맺을 수 있었던 이 이유는 아브라함이 대단한 족장, 어떤 대단한 규모의 군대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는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셔서 실질적인 보호를 받고 있었다. 그 때문에 아비멜렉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면서 아비멜렉, 아, 아브라함과 대등한 조약을 맺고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고 이번에는 아비멜렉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자신의 불편과 요구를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그의 은혜와 능력을 기념하면서 조약이 마쳐진 이후에 감사의 제사를 영원하신 그 이름, 여호와의 이름 앞에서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기념하며 기억하는 일들을 하곤 했습니다. 출애굽의 역사와 가나안 땅 정복 역사를 보면 항상 이런 기념 사건과 기념물들이 등장을 했죠. 이런 역사는 이미 족장시대 때부터 이렇게 시작되었던 겁니다. 이후 야곱도 이와 같은 기념 사건을 여러 차례 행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히브리인들의 전통이 참 훌륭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람은 망각을 잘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기억장치를 사용해서라도 기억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특별히 머리가 좋고 아이큐가 높아서 지금 계속 회자되고 성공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처럼 기념하고 기억하는 일에 혼신을 쏟았기 때문에 지금껏 성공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의 이 대등하고 평등한 조약이 자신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깨닫고 그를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감사의 제사를 드렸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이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비멜렉과의 첫 만남은 애굽에서와 같이 비겁하고 부실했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사실 별반 차이가 없었었죠. 그가 한 일이 전혀 없었지만 아비멜렉은 겁에 질려 아브라함을 환대했고 아내와 함께 잘 그를 돌려보냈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아닌 그의 배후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서 그를 인정해 주었던 거고, 이 아브라함의 요구와 불만사항을 들어주었던 것이며 그와 대등하게 조약을 맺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셔서 지켜주시며 복되게 하시며 위대한 인생으로 빚어가셨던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러합니다. 비겁하고 연약하고 완악하고 속 좁고 시기하고 부족한 것 투성인 것이 우리 인생 아니겠습니까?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하나님의 은혜 말고는 내세우거나 자랑할 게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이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을, 그 하나님 여호와를 높이고자 애쓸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존귀하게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삶일 것입니다. 우리 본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주님을 기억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렸던 아브라함처럼 오늘과 내일 나도 주님을 기억하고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 삶, 그 일을 매일매일 잊지 않고 하겠다. 그렇게 잊지 않고 살겠다 다짐하면서 그분이 내 인생에서 이루실 일들, 그 새 일들을, 큰 일들을 기대하며 더욱더욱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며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아브라함과 같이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 기대어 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볼 때 내 자신의 잘남이 아니라, 내 자신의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하심과 크심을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투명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